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피곤해 보이는 사랑하는 영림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하나, 둘, 셋.
둘, 셋.
오. <laughs> 폐활량이 예술이네.
어, 이거 한 번에 꺼야 좋다고 그래갖고. 음, 음.
그래.
야, 그런 거 하지 마. 오빠. 아, 오빠보다는 남편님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생일 축하해.
네, 고마워요.
근데 그 영상 촬영이 왜 늦어졌냐면 촛불을 왜 이렇게 많이 꽂았냐 그래가지고.
음, 음. 미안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음,
아, 근데 그렇다고 뭐 30개 꽂을 순 없잖아.
그래. 맞아. 이제 오빠도 다른 남편님들처럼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아, 생일날 무슨 갑자기 운동 지금 해?
응, 운동해야지.
나가서? 해야지.
응, 음,
자, 아, 이 케이크를 내가 만들라고
음.
어제 새벽부터 레시피 배워가지고.
여기 B사 거네.
응?
어, 여기 B라고 크게 써져 있어. P로 시작하는.
아, B 내 혈액형. 내 혈액형이 B형이잖아.
그렇긴 한데.
응, 또 B형이고.
음,
우리 엄마가 남겨준 거 B형.
음,
하얗지, 하얗지. 생일인데, 결혼 후 첫 생일인데, 앞으로 소원을 얘기해 보세요.
음.
두 가지만. 어차피 세 가지는 다 못 들어주니까.
첫 번째, 운동하기.
응, 응, 응.
두 번째, 건강하기.
그게 뭐지?
어, 지금 세 번째, 음주하지 않기.
응. 하이볼, 하이볼.
하이볼도 술이에요.
음료수. 왜 안 마셔 아무것도?
나는 술 안 먹고 싶어.
음.
그리고 케이크 먹어야지. 오빠가 오늘 맛있는 거 만들어준댔는데 케이크 하나 끝.
이거 만들어준 거야. 응.
다른 거는?
이거 응?
다른 거는?
사랑.
<laughs> 그래, 그거면 됐어.
근데 아까부터 나보고 뭐 운동하라, 남편 다른, 그러니까 그냥 운동하라 하면 되지.
응, 응, 응,
친구들 남편 뭐 운동을 다 하는데 굳이 그런 얘기 안 해도 되잖아. 어렸을 때부터 제일 싫은 게 뭐냐면은 엄마가 옆집에 동식이는 공부 잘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 그 꼴이냐.
응. 그런, 그건, 어, 맞아.
그 비교하는 걸 제일 싫어해, 남자들은.
맞아. 나도 그래.
비교하는 걸 제일 싫어해. 부부는 그 원 안에 들어와 있잖아. 부부 일심 동체.
응,
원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비교를 하면 그게 뭐냐?
응,
비교원.
응.
이 뭔 줄 알아?
몰라.
영림이 생일을 맞이해서 우리 영상에 최초로 진짜로 이번 주에 광고가 들어왔어.
음. 최초로. 와,
와, 이게 비교원인데 내가 정말 사랑하는 서경석이 이 광고 모델이지.
감사합니다. 네. 음. 오.
왜 나는 안 해줄까?
음.
비교원이라는 것은 비교원으로 최대 128만 원 혜택 놓치지 말아야 되고, 뭐 생일인데 뭔 얘기 하나 할 거야 지금.
음. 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48만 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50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 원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아. 음. 음. 네. 그냥 읽으세요. 네.
아니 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알뜰폰 또는 휴대폰 새로 장만 없이 현재 쓰고 있는 휴대폰의 통신사 변경을 통해서 최대 30만 원 혜택을 돌려드려요.
그냥 열심히 읽으세요. 알겠어요.
돌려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1670-2521, 1670-2521를 통해 상담을 받으시거나,
음.
이제 김상중 톤으로 해야지.
네.
네이버에 비교원을 검색하시고 상담 신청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영림 씨.
오.
저희 채널 보고 가입하시면 조금 더 많은 비밀 혜택도 있다고 하니 3년 이상 된 군대 생활 3년 갔다 오시고 3년 이상 된 인터넷 쓰고 계시는 구독자님들 이번 기회에 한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문의해 보세요.
자세한 상황은 링크에 걸어놨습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걸 외웠는데 막상 영림이 앞에서 하니까 떨려서 못하겠네.
음. 음. 음.
그래서 나 지금 외운 거야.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야, 영림이 생일을 맞이해서 비교원했어.
음. 감사합니다.
야, 좋네.
네.
아무튼 고마워.
네.
그리고 내가 많이 좀
음.
부족한데 내가 써?
네. 어, 그것도 있었구나. 내가 써볼게요.
얼굴이 왜 이렇게 커?
어, 얼굴이 커요?
아니,
어.
여러분, 결혼 후 첫 결혼식입니다. 아, 저 뭔 얘기야? <laughs> 저 술 안 취했어요.
결혼식이야?
아니.
결혼식이야? 결혼, 뭐지? 어.
이게 잠깐만 숙여봐. 이거 안 보이잖아. 유니콘. 더.
이렇게요?
유니콘. 결혼 후 첫 생일입니다. 영림씨.
음,
작년 5월 <clears throat> 결혼하고 한 달 못 돼서 5월 6일 내 생일날은 영림이가 맛있는 걸 많이 해줬는데,
음, 음, 음. 나는 케이크네요.
그래, 이렇게 챙겨주는 게 어디예요?
저기 지금 저녁 11시 반이고요.
되게 심플하고, 그쵸?
저녁 11시 반이고요.
난 그래도 오빠가 해주는 건 다 먹을 수 있어요.
아까 미역국 해줬잖아.
그거는 배달시켜준 거잖아.
진짜 말 대박 진짜 너무 직설적이다. 어?
어,
꼭 배달을 시켜줬다고 해야 되나? 저거 봐, 얄미워 얄미워. 저 입 쭉 내민 거 봐.
배달해주는,
저거 봐 저거 봐. 한번 여기 화면 보고 구독자 여러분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딸랑 해봐.
어, 어, 해주세요. <laughs> 그렇게는 못하겠어.
이 틈을 틈타서 하이볼 먹고 있어.
어, 너무 화끈해진다. 생각만 해도. 얼굴이 막 화끈해져.
아유 이건 뭐. 그리고 진짜 축하하고
응. 고마워요. 어, 케이크 먹으면 되나?
고마워. 지금 저 결혼한 지 5개월 됐는데
음. 우리 5개월밖에 안 됐어요, 아직?
한 5년 된 거 같지?
아니, 5년은 아닌데, 그래도 한, 뭐, 7, 8개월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임신이?
아니, 결혼한 게.
그 나란 사람 만나서 미안한 게 임신도 안 했는데
음,
뭔 뉴스에 임신했다고 다 나가지고 우리 저 밥 먹으러 갈 때 되게 힘들지.
그러니까.
밖에 식당에 축하해요 축하해요.
어, 다들 축하한다고 얘기해 주시는데.
올해 4월 달에는 결혼 축하해요. 그냥 축하해요인데 내면은 결혼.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지금은 축하해요 또 임신.
근데 우리 축하해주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단 얘기니까 감사한 거지.
그렇지. 근데 나야 지나가다가 어떤 어머니들이 축하해요 임신을 그러면 뭐 애드립으로 칠 수 있어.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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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모르게요? 뭐 이럴 수 있는데 영림은 일반인이잖아.
음,
그러니까 미안하지. 나란 직업을 만나서 그리고 또 많이 불편하고.
음. 아니요. 그래도 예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되게 어르신 분들이 밖에서 뵈면,
누가? 겸손하라고 그랬잖아. 나처럼.
그냥 감사한 부분이 많죠. 어, 지 오빠 아니었으면 어떻게 그런 이렇게 예쁨을 받아봤겠어요.
아니지. 원래 이쁨을 받지 영림 씨는.
<laughs> 네.
근데 미안한데 모자를 얼굴로 한번 써볼 수 있어?
이렇게?
한번 써봐. 얼굴로.
이렇게?
이거 내려봐 이제.
이렇게?
거기 쓱 가만히 있어봐.
왜?
그러고 있어봐 한번.
음,
3초만. 손 놔봐. 어? 안 되는구나.
뭐가 안 돼요?
안 보여서.
응?
그리고 내가 생일 선물을 준비했어.
아, 뭐지? 우와. 이거 뭐지?
응? 야, 이거 선물을 못 사서 좀 돈으로.
어. 근데 왜 저렇게 기름이 많이 묻었지?
응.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어.
뭐 그런 얘기를 해.
봉투에 기름이.
기름이, 돈이 기름이 있나 보지. 자, 빨리 열어, 빨리 해봐.
음.
축하해. 이걸로 옷 사 입어.
아, <laughs> 고마워.
짜잔. 어,
자, 여기서 댓글 달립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영림이 김 좋아하잖아. 아, 그걸 또 왜 봤어? 기름 넣는 걸.
<laughs> 기름 누가 봐도 보여요.
아,
그쵸? 어. 아, 근데 김 맛있지.
잠깐만. 먹어봐야지.
음. 오빠죠?
영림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김이잖아.
음. 그래서 김을 준비했어?
맛있다. 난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올해도 이제 3개월밖에 안 남았어.
시간이 너무 빨라.
아, 이게 김을 넣으니까 기름이 이렇게 져갖고 걸리는 거네.
음, 음, 음.
이게 걸렸네.
기름이 바로 보이는데. 나는 또 무슨 이 여름에 붕어빵을 사왔나 했어.
아니, 미안한데 김을 혼자 먹고, 왜냐면 이렇게 건포도 위에다 김을 깔아버리면은 저기 짜지잖아.
음, 음, 음,
왜 그래? 내가 먹는 거에 짠 걸 올려놓고. 아, 내 생일이 아니구나.
음, 음,
그리고 사람들이 나더러 철 좀 들어라.
음, 음,
제발 우리 언제부턴가 정영님이 아니고 우리 영림씨, 우리 영림씨에게 잘해라. 그거 난 솔직히
음. 감사합니다.
처음엔 듣기 좋은 소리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구나, 대륙을 구했구나, 지구를 구했구나 이런 소리 들으 기분 좋았는데, 이제 그런 소리 들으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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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온 우주를 구했는데 뭔 대륙을 구했다 그러고.
음, 음.
응? 그 댓글 보면 되게 좋지.
아니야. 민망해.
왜 내 편은 아무도 없을까?
아니야. 다 오빠 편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지.
아니, 저희 부탁이 있는데, 생일을 맞이해서 부탁이 있는데 장인 장모님한테 댓글 좀 달아주시라 그래.
네네. 음. 어, 알겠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 한번 해보시죠.
아니, 영님 왜 댓글을 안 달어? <coughs> 응? 쑥스러워.
음. 오빠는 내가 SNS 시작했으면 좋겠어?
HS, SHS, SNS 말고
음, SHS가 뭐야?
내 이니셜.
<laughs> 맞네.
생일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근데 왜 안 먹어 이거?
어, 먹어야지.
먹어야지.
어, 이거 근데,
우리 이걸 심자 집에.
이게 뭐예요?
이거 새싹. 새싹이 무럭무럭.
근데 이렇게 같이 생일 축하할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좋다. 작년에는 이런 게 없었으니까.
재작년이네.
작년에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영림 왜 갑자기 째려봐?
응, 응.
왜 째려비? 왜 째려비?
몰라.
왜 째려비? 왜 째려비?
응?
내가 영림한테 생일 선물 줬잖아.
응.
그때 왜 기분이 안 좋았어? 근데 그때 왜 기분이 안 좋? 왜 화를 냈던 거지 나한테?
오빠랑 나랑 뭔가 트러블이 있었어.
내가 잘못한 거겠지. 영림이 생일인데.
근데 뭐 무슨 트러블인지 기억이 안 나. 오빤 나?
내가 서울에 일이 있어가지고 원래 같이 밥을 먹기로 했잖아. 만나서.
몰라.
그래서 내가 서울에 일이 있어갖고 늦게 내려왔지. 그거야. 근데 어떻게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나한테 그러면 자세한 설명을 안 해줬던 거 아니야?
안 해줬구나.
응.
깜짝 이벤트 하려고 그랬지. 못 내려온 척하고, 못 내려온 척하고 딱 내려올라, 아니었나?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못 내려온 척, 내려오기로 했는데 못 내려온 <laughs> 아니, 이제 그때는 연애할 때고.
<laughs> 어, 음.
아, 일이 생겼어. 일이 저기 저 방송 일이, 방송 일이 방송 일이 아니었구나.
음. 근데 일이 생기면 방송 일이 아니었어, 그때.
방송 일이 그날 당일날 갑자기 잡힐진 않지. 무슨 내가 땜빵도 아니고.
그치? 그치.
얼른 먹어봐.
이거 그릇이 필요할 것 같아, 오빠. 가져올게.
그릇은 아니. 그릇은 영림이가 아니 그릇은 영림이가 좋은 그릇이야.
그리고 오빠 포크도 없어. 뭐 손으로 먹어?
사랑의 그릇. 평상시엔 나한테 주둥이가 이렇게 먼저 왔는데 이제 내가 가나 봐. 생일인데 내가
너무, 너무 이러고 있잖아. 음. 너무 멀어. 나중에, 나중에. 너무 멀어.
카페에선 둘이 있을 때
난 그런 적 없는데.
누구였지? 아니 뭔 얘기야.
<laughs> 이건 또 무슨 소리? <laughs> 원격.
아, 이제는 둘이 있을 때는 먼저 왔거든?
아닌데?
다시는 다가가나 봐라 이렇게. 되게 쑥스러운. 아. 근데
음.
여러분, 우리 정영림 씨를 많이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더 빛납니다.
오빠 덕분이에요.
영림이가 좋아하는 음식들 많이 해줘서 해주고 영림이 학원 끝나면 이렇게 차려주고 싶었는데 야식이 몸에 안 좋아.
음. 나 원래 야식은 안 먹는데 오빠가 해주는 건 먹을 수 있어요.
오늘
네.
오늘 다 이렇게 해놓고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헤비하잖아.
음, 괜찮다니까.
그럼 지금 해?
오, 뭘 해줄 거예요?
전.
음, 전, 전.
표정, 표정.
자, 그러면 전 해봅시다.
심청전, 소화전, 배비장전, 육박전.
아, 이럴 줄 알았어.
나 원래 이런 개그 안 해.
음,
그냥 영림이가 다 웃어주기 싫은 내가 이제까지 말장난한 거 있잖아.
음, 음.
영림이 때문이야.
왜지요?
무슨 말도 안 되는 거 해도 다 웃어주니까 나도 모르게 다 하게 되는 거지. 나 개그감이 높은 사람, 나 개그 콘서트 만든 사람이야, 애들하고. 전윤서 선배님하고.
근데 난 근데 진짜 재밌어서 웃는 건데.
근데 감이 떨어진다고 내가. 웃긴 것만 웃으라고.
난 다 진짜 웃겨서 웃는 건데, 오빠.
근데 왜 시청자들 뭐라 해?
몰라.
재미없다고, 더럽게 재미없다고 그만하라고.
어, 난 재밌는데.
그래서 난 처가 식구들을 푼 줄 알았어. 고모하고 고모부하고 이모하고 다.
<laughs> 아니야, 난 진짜 재밌어, 오빠.
아니야, 이제 난 그런 것도 이제 가려서 할 거야. 왜냐면 내 개그감이 흐트러져.
음, 그렇구나.
정영림 씨의 생일인데. 안녕하세요, 김상충입니다.
음, 상충이에요?
회충이 아니고 상충입니다. 심현섭은 왜 아무 음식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어, 진짜 왜 안 했을까요?
영림은 배 나온 게 싫다고 하면서 배가 나오면 밖에 나가면 임신을 했다. 오해를 받으니까.
어, 맞아. 음.
맞아.
아, 요즘에 배가 나왔나 봐. 사람들이, 어? 배 나온 거 보니까 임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갖고. 좀, 관리를 해야겠다.
그래서 내가 저녁에 야식을 안 해주는 거야, 내가.
근데 이렇게 가끔씩 한 번은 괜찮지 않나요?
알았어, 해줄게.
언제?
여러분, 이제 제가 영림이한테 밥을 해줘야 되니까요.
음,
저희는 막 이렇게 들고 돌아다니면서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잘 못해요.
다시 한번 영림 씨의 생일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시, 이제 나한테 다가오지 마. 내가 뽀뽀, 나도 소중한 남자야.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신들도 축하해요.
네, 축하해요.